이 뭔 개소리야!
뭐 이렇게 오픈카로 다니니까 존나 좋은데?
개소리!
와, 빨간 거 달려있으니까 왠지 좀 액션 영화에서 쓰이는 차 같은데? 안녕하세요, 찌리예요. 오늘은 3D 운전교실 2에서 새로나온 이 카마로라는 이 차를 한번 운전해 볼 건데요. 예. 자, 먼저 외관을 보시면 이 차에 뭔가가 존나 멋있게 달려 있었고, 쪽은 주황색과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슈퍼카처럼 아주 되어 있고, 이것도 뚜껑 열기와 문 열기가 되는 그런 차입니다.
무슨
자, 그리고 3D 운전교실에서도 뭐가 추가되었는데 이 카마로를 리뷰하고 바로 볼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마로도 역시 뚜껑 열고 총 쏘고, 그리고 NPC차 맞추고,
못 맞췄지로.
아, 못 맞췄어, 그치.
못 맞췄지로.
자, 맞춰, 맞춰. 오케이, 맞췄고. 카마로야, 달리자. 아, 역시 다른 차처럼 이렇게 되구나. 오, 뭐야. 오, 여기 운교2도 수상한 박물관이네. 자, 운교2에서는 날 수 있으니까. 자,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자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면은 먼저 여기가 2층 옥상인 것 같은데, 아주 그냥 저기에 벚꽃도 피어있어요. 벚꽃 두 개가 피어있고, 알아서 외한 척 하면은 저기에 운교 아파트가 보이고, 저기 순환도로도 보이고, 저쪽으로 가면은 주유소도 보이고, 와, 어이. 이거 아주 그냥 내부가 없는 그런 박물관이네. 그럼 이제 카마로 타고 순환도로 주행했다가 고속.
응? 아, 이제 카마로는 저 순환도로를 주행해봐야겠지. 얼마나 빠른지. 자, 라이패스. 응? 자, 운교에서 새로나온 카마로가 지나간다. 모두 길을 비켜라. 빵빵. 자, 카마로의 최고 속력은 이따가 보도록 하고,
무슨
이제 주행을 해봐야 되니까. 뭐 이렇게 오픈카로 다니니까 존나 좋은데?
개소리.
아이, 아이고. 우리 카마로 왜 이래? 헤이 카마로스. 오, 앞에 빨간 거 달려있으니까 왠지 좀 액션 영화에서 쓰이는 차 같은데. 야야야, 카마로. 그리고 안에서 운전했을 때는 오, 안에 진짜 좋은데? 아이씨, 이 박지 말라고 좀. 됐고. 카마로 앞에 차 있다. 조져버려. 앞에 차 있다고. 조져. 응?
뭐지?
뭐지? 깨끼끼 깨꾸꾸. 응? 뭐지? 깨끼끼 깨꾸꾸가 뭐지? 어쨌든 라이패스로 나가가지고 라이패스 1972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야하이. 지금 옆에 레이싱 경기장이니까. 오케이, 탈출했노. 카마로, 너 진짜 대단하구나. 와, 어떻게 탈출했어. 자, 이제 레이싱 경기장에서 속력 측정하고, 자, 마무리하죠. 카마로.
오른쪽, 왼쪽, 위에 고속도로 보면서 달리는 우리 카마로. 자, 그 커브. 오케이. 또 그 커브. 카마로 그 커브. 그 커브. 거의 좀만 더 다 왔어. 다 왔어. 카마로 힘내. 따라가.
안돼.
뭐야? 아, 떨어졌다. 자, 이제 직선에서 과연 최저 속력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직선도로에서는 과연 최대로 몇 킬로가 나올지. 자, 한번 90km, 100km, 150km 돌파, 160km, 160km, 170, 170km부터 돌파했거든요. 175, 6, 7, 8. 예, 최대 속력이 178km로 인 것 같네요. 예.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3D 운전 교실에서 새로 추가된 카마로하고 이상한 박물관을 돌아봤는데요. 예, 저 박물관에 안에 뭐 좀 추가 좀 됐으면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예.
개소리.
예. 뭐 재밌게 봐주시고 재밌게 안 봐주셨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가 꿈의 악마 팬카페도 가입했으니까요. 예, 먼저 가입한 탐지 여러분들 제 게시물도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제발 뿅. 아, 좀 부자연스럽다.